배우들은 작품보다 연애 소식, 연기력보다 열애설, 활동보다 파파라치 사진으로 더 많은 관심을 받아왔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씨비아이지 역사에서 가장 많은 연애 스캔들을 겪은 중국 여배우 탑 텐을 선정해 각 배우가 어떤 사건과 소문에 휘말렸는지, 그리고 그것이 어떤 파장을 불러왔는지를 깊이 있게 살펴보려 합니다. 십 위 송치에는 케이팝 아이돌에서 중국 톱바우로 자리 잡은 뒤 작품마다 새로운 연애설이 터지는 스캔들 최다 보유 여신으로 불린다. 그는 드라마에서 호흡을 맞춘 양양과의 열애설이 가장 유명하며 공항 동선, 의상 촬영장 분위기까지 모든 것이 커플 의혹으로 번지며 수년간 핫서치를 장악했다. 이어 황경두와의 관계 역시 여러 차례 파파라치에 포착되어 사귀는 것이 아니냐는 추측이 끊이지 않았고, 에스엠 활동 당시 루한과의 깊은 친분도 꾸준히 루머의 소재가 되었다. 특히 송치에는 남배우들과의 케미가 강해 작품 공개 때마다 핑크빛 논란이 반복되며 팬덤 간 충돌이 심했던 대표적인 여배우로 꼽힌다. 스스로 열애설을 부인해도 매년 새로운 소문이 생기고 검색어에는 항상 그녀의 이름과 남자 스타의 이름이 나란히 등장할 정도로 스캔들의 빈도가 높은 인물이다. 구 위 린신루는 데뷔 초부터 대만 중국 전역에서 국민 여신으로 사랑받으며 수많은 남배우와 열애설이 끊이지 않은 대표적인 스캔들 메이커다. 그는 소요방과의 오랜 친구 관계가 반복적으로 연애 의혹으로 번졌고, 하윤동과의 촬영장 케미는 작품이 공개될 때마다 커플설을 유발했다. 또한 커첸동과의 나이차 커플 루머는 당시 대중의 큰 화제를 모았으며 호객화와 결혼하기 전까지 여러 남성 스타와 이름이 엮이며 남배우 친화력 최강자라는 이미지가 형성되었다. 린신루는 공식적으로 부인한 스캔들이 대부분이지만 그녀가 등장하는 작품에서는 언제나 로맨스 논란이 따라붙어 오랫동안 연예계에서 가장 많은 연애 루머를 가진 여배우 중 한 명으로 평가된다. 팔 위 주동우는 청순하고 순수한 외모와 달리 실제 사생활은 끊임없는 스캔들로 가득 차있는 반전 매력의 소유자다. 데뷔 이후 첫 공개 연애였던 더우샤오와의 관계가 뜨거운 관심을 받았으나 짧은 기간 안에 결별하면서 각종 추측이 뒤따랐고, 이후 장이산과 다정하게 함께 있는 모습이 여러 차례 포착되며 또 다른 열애설이 폭발했다. 더 나아가 신예 배우 류하오춘과의 묘한 삼각관계 루머까지 등장해 그녀의 연애사는 더욱 복잡하게 비춰졌다. 주동우는 작품만 나오면 상대 남배우와 썸 논란이 발생할 정도로 촬영장 플러팅설이 잦으며 업계에서는 함께 연기하면 반드시 스캔들이 난다는 말이 있을 정도다. 스스로는 연애설을 일축하지만 파파라치와 네티즌들은 그녀의 사소한 순간들까지 확대 해석하며 매년 새로운 루머를 만들어내는 배우로 자리매김했다. 칠 위 니용지에는 작품보다 사생활이 더 많이 회자되는 대표적인 스캔들 중심 배우로 데뷔 이후 꾸준히 다양한 남성과의 연애설에 휘말리며 대중의 관심을 받아왔다. 그는 한때 기혼 남성과의 관계 의혹이 제기되며 큰 논란을 낳았고, 본인은 강하게 부인했음에도 파파라치가 포착한 다정한 장면들이 지속적으로 재조명되며 의혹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다. 또한 여러 작품에서 남배우와 지나치게 친밀한 모습을 담은 사진들이 유출되면서 또 다른 열화애설이 연달아 퍼졌고 업계에서는 누구와 함께 촬영해도 스캔들이 난다는 말이 돌 정도로 연애 루머 발생률이 높았다. 이러한 반복되는 논란은 그녀의 연기 활동에도 그림자를 드리웠고 결국 리융지에는 예능 드라마보다 사생활 기사가 더 많은 배우로 자리 잡으며 중국 연예계의 대표적인 스캔들 스타로 기억되고 있다. 육 위 예니는 고급스럽고 신비로운 분위기의 예술 영화 여신 이미지와는 달리 현실에서는 화려한 연애사로 끊임없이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배우다. 그는 첫 공식 연인이었던 풍소봉과의 공개 연애로 큰 화제를 모았고 두 사람의 결별 과정이 매체를 통해 세세하게 보도되며 톱스타 커플의 해체로 기록되었다. 이후 정백연과 새로운 연애를 인정하면서 다시 한번 대중의 관심이 폭발했으며 두 사람의 동거설, 결혼설까지 뒤섞여 매년 핫서치에 오르는 등 연애 이슈가 지속되었다. 또한 예니는 작품에 출연할 때마다 상대 배우와 자연스러운 스킨십, 화보 촬영에서 보이는 강한 케미로 플러팅 논란이 자주 제기되며 패션계, 영화계 전체에서 남배우와 가장 잘 어울리는 스타라는 이미지가 퍼졌다. 그 결과 그녀는 아름다운 외모와 뛰어난 연기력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새로운 연애설이 따라다니는 스캔들 체질 배우로 자리매김하게 되었다. 오 위 안젤라베이비는 중국 연예계에서 열화애설 최다 생성 배우라는 별명이 붙을 만큼 스캔들이 끊이지 않는 인물로 화려한 비주얼과 폭넓은 인맥 때문에 매년 새로운 루머의 중심에 서왔다. 그는 황샤오밍과 결혼하기 전부터 모델, 배우, 재벌, 이 세 등 다양한 남성과 염문설이 퍼졌으며 결혼 이후에도 과거 연애사가 반복적으로 재조명되며 큰 화제를 모았다. 이혼 후에는 스캔들이 더욱 폭발해 왕이보와의 루머가 여러 차례 핫서치를 장악했고 두 사람이 같은 행사에만 참석해도 비밀 데이트설이 순식간에 퍼질 정도로 민감한 화제였다. 또한 황쯔타오와의 친밀한 태도, 명품 행사에서의 다정한 눈빛 교환 등 사소한 행동까지 확대 해석되면서 또 다른 열화애설이 생성되었고 나이트 파티 참석 이후에는 해외 셀럽들과의 스캔들까지 번지는 등 루머의 영역이 더욱 넓어졌다. 안젤라베이비는 공식적으로 어떤 열애도 인정하지 않았지만 대중과 매체는 그녀의 행동 하나하나를 연애의 신호로 받아들이며 늘 새로운 남성과 엮어왔고 결국 스캔들 자체가 브랜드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로 연애 이슈 중심에 서 있는 배우가 되었다. 사 위 정상은 중국 연예계에서 가장 극단적이고 파격적인 연애 스캔들로 기록된 여배우로 데뷔 이후 단 한 번도 조용했던 적이 없을 만큼 사생활 논란이 폭발적으로 이어진 인물이다. 그는 장안과의 연애로 대중적 사랑을 받았지만 잦은 이별 재결합 루머가 끊이지 않았고 이후 호엔방과의 교제에서는 감정 기복이 심한 문자 폭로, 에스엔에스 감정글 등으로 매일같이 핫서치를 장악했다. 마지막으로 장행과의 관계는 그녀의 커리어를 송두리째 무너뜨린 대리모 스캔들로 이어져 중국 전역을 뒤흔들었고 두 사람이 서로를 공개적으로 고발하며 사생활과 연애사가 통째로 드러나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다. 이 사건과 함께 과거의 모든 연애 패턴, 불안정한 감정 상태, 충동적 행동, 연인과의 폭로전, 이 한 번에 재조명되며 그녀는 중국 드라마 역사상 가장 문제적인 연애질을 가진 배우라는 오명을 얻게 되었다. 연애 스캔들만으로 수십 번의 핫서치를 점령한 배우는 정상이 유일하다는 말이 있을 만큼 그녀의 이름은 언제나 혼란, 논란 파국을 상징하는 아이콘으로 남게 되었다. 삼 위 양미는 중국 연예계에서 스캔들 발생률 최상위 배우로 불릴 만큼 연애 관련 논란이 끊이지 않는 인물로 결혼, 이혼, 협업 루머까지 모든 연애 이슈가 대중의 관심을 독점해왔다. 그는 전남편 유카이웨이와의 결혼 당시부터 이미 불화설과 외도설이 반복적으로 제기되었고 결국 이혼 발표 이후 양미의 이름은 해마다 새로운 남배우와 함께 핫서치에 오르는 상시 루머 체제로 들어갔다. 호가화의 수차례 열애설, 황샤오밍과의 핑크 마케팅 논란, 그리고 작품마다 상대 배우와 강한 케미를 보여주면서 등장한 수십 개의 연애 루머는 모두 양미를 중국 연예계 최고 수준의 스캔들 메인 캐릭터로 만들어버렸다. 특히 그녀가 어떤 남성과 함께 광고, 화보, 드라마에 참여하기만 해도 연애 중이다, 비밀 교제 중이라는 도촬 루머가 난무해 업계에서는 그녀를 가리켜 협업하면 자동으로 스캔들이 생기는 배우라고 부를 정도다. 그럼에도 양미는 늘 시크하게 부인하거나 무대응으로 일관해 미스터리성을 더하고 있으며 이 때문에 대중은 더 많은 추측을 쏟아내며 그녀의 스캔들은 지금도 현재 진행형으로 이어지고 있다. 이 위 판빙빙은 중국 연예계에서 스캔들의 상징이자 가장 논란적인 연애 이력의 주인공으로 화려한 외모와 절대적인 명성 뒤에는 수많은 남성과의 루머가 겹겹이 쌓여있다. 공식적으로는 이천과 장기 연애를 이어갔지만 그 외에도 유명 감독, 프로듀서 츠둔 재벌가 후계자들과의 권력형 루머가 끊임없이 등장하며 대중의 호기심과 의혹을 자극해왔다. 그녀는 작품을 할 때마다 상대 남자 배우 또는 제작진과의 밀착 소문이 반복되고 해외 활동 때는 재벌 정계 인사들과의 관계설까지 퍼지며 중국 연예계에서 가장 넓은 범위의 스캔들 루머를 보유한 배우로 평가받는다. 탈세 사건 이후 잠시 활동을 멈춘 동안에도 그녀가 해외에서 누구와 만났는지, 어떤 재벌이 지원하고 있는지에 대한 추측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며 오히려 스캔들의 범위와 강도는 더욱 거대해졌다. 판빙빙은 단 한 번도 이러한 루머를 명확히 해명하지 않았기 때문에 의혹의 여왕이라는 이미지를 굳히게 되었고 일부 팬과 대중은 그녀의 연애사를 두고 사생활이 워낙 거대해서 무엇이 진실인지 아무도 모른다고 말할 정도로 신비로운 영역으로 남아있다. 결국 그녀는 공식 연애보다 비공식 루머가 훨씬 많은 배우로 자리매김하며 중국 연예계 스캔들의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이 되었다. 일 위 장백지는 중국 연예계에서 가장 복잡하고 파급력 있는 연애 스캔들을 가진 배우로 그녀의 이름이 등장하는 순간 언제나 사생활 논란이 함께 따라붙을 정도로 압도적인 화제성을 보유하고 있다. 그는 데뷔 초부터 뛰어난 미모와 자유분방한 성격으로 여러 남성과 연문설이 퍼졌지만 무엇보다 전 연인이었던 진관희와의 사진 스캔들이 아시아 전역을 뒤흔들며 중국 엔터테인먼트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사생활 사건으로 기록되었다. 이후 세계의 연인이었던 사정봉과 결혼해 톱스타 부부로 주목받았지만 결혼 생활 내내 불화설과 외도설이 끊이지 않았고 결국 이혼으로 끝나면서 두 사람의 관계는 수년간 대중과 언론의 끝없는 해석과 추측을 불러일으켰다. 이혼 이후에도 장백지는 막내 아들 부친을 끝까지 비공개로 유지하면서 아버지는 누구인가라는 초대형 루머가 매년 새롭게 재생산되었고, 온라인에서는 재벌 이 세 해외, 유명 인사업계 관계자 등 수십 명의 남성이 후보로 지목되며 그녀의 사생활은 늘 미스터리의 중심에 놓였다. 또한 장백지는 작품 활동보다 열애설, 도촬, 가족 문제 등 개인적 이슈로 더 많은 뉴스량을 기록했으며 과거부터 이어져온 여러 남성과의 연애, 알려지지 않은 관계, 그리고 때때로 등장하는 새 파트너 의혹까지 겹치면서 중국 연예계에서 가장 많은 연애 스캔들을 가진 배우라는 타이틀을 확고히 했다. 그녀의 이름은 지금도 연애 루머 최다 보유자, 사생활 논란의 상징으로 불리며 대중은 그녀의 사랑 이야기를 하나의 끝없는 드라마처럼 지켜보고 있다. 이상으로 중국 연예계에서 가장 많은 연애 스캔들을 겪은 여배우 탑텐을 살펴보았습니다. 화려한 조명 아래 숨겨진 그들의 사생활은 때로는 드라마보다 더 극적이었고 지금도 계속해서 새로운 이야기를